여보세요?
나단 3세 요즘 뭐해?
아, 요즘 내가 뜨끈뜨끈한 소식이 있긴 한데 얘기해줘?
또 뭔 소리야?
아, 내가 얼마 전에 그 이사를 했어.
오, 드디어 이사 갔어? 어디로?
화성.
화성 좋지, 공기 좋고. 아, 나 어렸을 때 화성 살았잖아. 화성 어디? 동탄?
아니, 그거 말고 그 화성 있잖아.
뭔 소리야?
네가 지금 있는 데 있잖아. 거기 옆에 화성.
그 수금지와 목토찬 할 때 그 화성?
어, 야, 거기. 그 화성. 거기 살고 있어. <laughs>
아, 그거 전화가 되냐? 아이, 그 전화는 어떻게 받는데 거기?
야야야, 요즘 다 돼. 우체국 우주 화성 요금제면 어디든 다 돼.
와, 그런 게 다 있어? 아이, 뭐 잘 지내나 얼굴 한번 보자 뭐 이렇게 전화한 건데. 그래, 뭐 다음 생에 여건 되면 보자고. 끊어.
아, 다음 생에가 낫긴 하겠네. 다음 생에 보게 그러면은.
어.
응, 알았어, 들어가. 오, 이 아저씨 끝까지 안 믿네. 화성이 맞는데. <clears throat> 아, 목말라. 이거 통화하니까 이거. 야, 콜라를 마셔야겠다. 근데 병뚜껑이 뭐지? 아, 나가봐야 되니까 우주복 좀 입어야겠다. 누구세요?
아, Nice meet you. I'm 우체국.
여기 화성 한국말로 해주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우체국 소포입니다. 그 조나단 3세 선생님 맞으시죠?
제가 맞는데 제가 뭐 시킨 적 없는데?
이 소포가 와가지고 이것 좀 받아주시겠어요?
언제 접수가 된 거예요?
그러니까 이게 접수 날짜가 2110년 2월에 접수하셨네요.
2110년이요? 저기요, 지금 2100년이거든요?
2100년이면 아직 모르실 때구나. 그러니까 저희는 그 우체국 타임머신 부에서 나왔고요. 그러니까 그 2110년에 조나단 씨가 과거에 본인에게 보내신 거죠.
하, 저기요, 저 돈 없고요. 사기치지 마세요.
진짜 맞아요, 선생님. 그러시면 제가 명함을 좀 드릴게요. 제가 명함이랑 같이 놀 테니까 명함이 이 선생님, 서비스로 좀 명함도 좀 많이 넣어드렸어요. 이거 아래에 놓을 테니까 이따 확인하시면 돼요. 저는 이제 또 2500년대로 가봐야 돼가지고 좋은 하루 만드세요.
네, 잘 가요. 뭐지? 어? 타임머신부? 집배원 배송 중. 사기 아니었잖아. 이거 병따개잖아. 헉, 설마. 아, 밴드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와, 밴드가 딱 있었네. 헉, 맞다! 헉! 아저씨, 아저씨, 전데요. 이거 진짜 보낼 수 있는 거 맞아요?
네, 당연히 가능하죠.
그러면 2024년 조나단 1세 할아버지한테 보내겠습니다.
아, 예. 아, 뭐 원래 이렇게 접수하시면 안 되고 앱으로 하셔야 하는데 처음 보내시는 거니까 그럼 요 동네 돌고 바로 가겠습니다.
아저씨 짱인데요? 알겠습니다. 꼭 보내주세요. 빨리 와주세요.
네.